오늘의 고배틀 연구소는 변화하는 이야기 시즌 하이퍼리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킹드라입니다. 용의 숨결이 상향되고 스피드스타를 추가받으며 하이퍼리그 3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데미지, 에너지 효율을 맞바꾸며 상향된 용의 숨결과 데미지형 평타 폭포오르기를 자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50% 확률, 공격 랭크 2 하락 디버프이자 50 에너지 대포문호포가 가장 가벼운 기술이었는데 35에너지의 우수한 일관성을 탑재한 노멀 타입 스피드스타가 추가되고 고위력 역린을 평타의 상향으로 어렵지 않게 사용 가능해지며 하이퍼리그의 펄기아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격적으로 뛰어난 여타 드래곤과 달리 미끄래곤처럼 안정적인 내구를 확보하고 있으며 물 드래곤 타입의 사기적인 방어 상성으로 피지컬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기존 대포모노포의 디버프로 상대의 계획을 붕괴시키는 전략도 유효하지만 스피드스타의 추가와 그림자 형태의 데미지 보정까지 곁들인 하이퍼리그의 펄기아, 그림자 킹드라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킹드라는 용의 숨결, 스피드스타, 역린을 채용한 형태로 안정적인 상성의 공격형 선봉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쏘콘은 킹드라의 드래곤, 페어리 약점을 보완하며 불꽃 약점을 보완받는 분리대면 선교체 연결고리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라우드본은 2차 페어리 약점 보완책이자 2차 타점 보완책으로 2차 연결고리 rank up 에이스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배틀파티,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상대 선봉 전룡. 그림자 전룡 어마어마하구나. 개척하기 반감. 자, 세차게 휘두르기가 있네요. 체크. 실드 하나 주고 몰아보죠. 아니, 번개펀치요? 제도 보르. 이것이지, 이것이야. Good. 이거 그냥 내주죠. 내주고 쏘콘으로 먹자. 드래곤 클로, 야스, 원시인 뭐든지 쳐봐. 반가. 스피드스타 발사! 야, 이 빠른 메커니즘은 진짜 매력적이네요. 압박 빠른 거 보소. 자, 마지막 포켓몬 토게키스 체크! 애교 부리지 않는 토게키스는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한 번 더. 마치 펄기아의 아쿠아테일 같은 느낌이지.
이거 쉴드 줘도 되는데? 주죠? 멋있잖아. 가자. 기라티나 안녕. 이거 쉴드를 줘야 상대가 교체가 나오기 때문에 좀 의도적으로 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맞교체로 끌어가야 에너지 모아둔 기라티나가 우리가 부담이 없이 몰고 갈 수 있으니까. 마무리하겠습니다. 암사 봉인 끝. 스피드스타가 맛있네 이거. 좋은 기술이 맞아. 상대 선봉 블레이범의 불태우기를 작살낼 수 있습니다. 탱탱겔 체크. 쉽지 않네. 쏘콘 가자. 섀도볼 체크! 자, 일단은 우리가 블레이범을 피해서 여기까지 도망 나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laughs> 부분입니다. 어차피 만났으면 뒤지는 거예요. 자, 암석봉인 한 대 때려놓으면은 상대의 다음 섀도볼도 버틸 수가 있고 평타 정리 쪽으로 봐도 되고, 그 다음에 블레이범이 혹시 교체 나오면, 아 그렇지 그렇지, 먹으면 그만이지. 가자. 바로 그냥 찢어버리겠습니다. 어줍지 않게 스피드스타 생각하고 한 대 맞고 번개펀치 두 번 쓰면 그만이야? 그런 거 없어. 한방. 이것이 바로 상남자식 gobattleleague 심리전의 꼭대기. 자, 이번에도 눈싸라기 고드름침 타이밍을 볼 텐데, 이거는 좋아요. 이건 좋아요. 사실은 운영상에서는 제가 이건 당한 부분이 확실하거든요. 좋은 지점은 딱 한 개가 있어. 바로 내가 킹드라로 이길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 거지. 더블 킬이 가능하다는 거야. 참 마음의 크기가 작으시네요. 이걸 아까 쓰셨으면 얼마나 좋은 일이 있었겠어요. 세상에. 킹드라 더블 킬. 상대가 지금 푸시를 하면서 좋은 승부수를 잘 띄웠거든요. 그런데 기회를 가져가려면 그걸 했어야 됩니다. 노빠꾸는 전술이니까.
상대 선봉 칼라마네로. 쉽지 않네요. 힘싸움을 한번 펼쳐야 되나. 아, 근데 스피드스타가 진짜 빠르긴 하다. 속임수. 요거는 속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타이밍을 잘 봐야겠네요. 알고 있었고. 블레이범 체크. 바로 갑니다. 섀도볼. 세 번 타이밍에 갑니다. 슛! 오, 이 친구 쉴드 주겠네요. 괜찮아요? 우리가 다음 번개 펀치 살고, 오, 킹드라 발사. 해봐. 지금 우리는 사활을 걸었어. 뒤에는 쏘콘이 있단 말이야. 오이, 버티네요. 블레이범이 건방지게. 너 킹드라를 이길 수 없는 것이니, 아니면 나에게 혼선을 주기 위한 버팀이니. 난 너도 쏘콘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음. 아, 놀랐다 해요. 서로 지금 불꽃 타입 카드를 하나 들고 있었고요. 불꽃 이중약점 카드를 하나씩 들고 있었어요. 서로의 불꽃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 졸여했을지. 본의 아니게 서로 심리전이 돼버렸죠. 감사합니다. 끝! 상대 선봉 둥실라이드. 자, 얼어붙은 바람으로 날 또 쏘아붙이겠다. 불쾌한네. 영림 바로 들어가야지 뭐. 우리가 뭐 스피드스타 써서 baiting 성공한다고 뭔 부귀영화를 누리겠습니까. 영린 발사. 잘했어. 이게 최선이야. 스피드스타로 baiting한다? 이론상 가능해요. 근데 그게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 실패하면 아예 이길 수 있는 길이 없어지는 거거든. 충분히 역량 있는 친구들이잖아. 할 수 있잖아. 자, 다음 누구죠? 비리디온 체크. 찌리배리. 전기쇼크 체크.
이거는 플레이어송 쭉 밀고 가면 되겠네. 둥실, 비리, 찌리. 이름들 참 귀여운데 하는 짓이 역겨워요. 그죠? <laughs> 비리디온, 둥실라이드. 귀여운 이름으로는 고튼데 말이지. 플레어송 rank up 오지게 돼버렸는데 비리디온씨 이제 뭘 할 수 있으시죠? 해보세요. That's no no. 감사합니다. 끝! 둥실라이드로 막 삶아 먹을 때는 좋으셨겠죠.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됐어? 내가 이겼어. 상대 선봉 엠페르트, 금속은 반감, 하이드로캐논 이중 반감, 회전부리가 많이 아플 예정. 그리고 우리는 스피드스타 반감, 역린 반감, 용숨 반감. 뭔가 이득이 없는 것 같지만 이 싸움 계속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린 가자. 예, 내가 이긴다. 이걸 어떻게 참았음? 아이, 곤란하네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참았어? 대단하네. 아, 너무 잘 버렸어요. 라우드본을 버린 지점은 거의 뭐 완벽에 가까웠다. 이렇게까지 아름답게 버릴 수가 있느냐 이 말이야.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지금 두 가지의 물이 나왔단 말이에요. 엠페르트 그리고 대짱이. 비행 타입이 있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보고, 그 비행 타입은 토게키스가 아닐까? 아, 이거 하케, 아, 지진이 같이 있었나 보네. 어? 어째서 쉴드가 나오는 거지? 하이드로캐논 이중반감. 토게키스 체크. 자, 파동탄 한번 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체 어차피 나와야 돼. 벗어날 수 없어, 당신은. 자, 교체, 교체, 교체! 암석봉인 발사. 에이, 저런. 우선권이 아슬아슬하게 걸려버려가지고 조금 애매한 지점에 간 것 같은데. 오, no! 못 이기잖아! 어우, 일단은 스피드스타 한번 날려보십시다. 야, 저 우선권 걸린 게 엄청나게 큰 문제가 있었네요. 아, 오늘은 대체적으로 제가 못하네요. 이거는 제가 아니었으면 여러분들이 했다면 다 이겼을 게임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네요. 감사합니다. 끝.
상대 선봉 너트령. 오늘 대체적으로 선봉이 좀 어려운 것도 있는데 뭐 킹드라가 지금 이 지점에 유리한 게 없는 것도 팩트긴 합니다. 허위반대 맞아주고 쏘콘 교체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버티지? 쉴드까지 낸다고 이거를? 쌍페어인가? 그러면 불타입 만나면은 니 파티는 누가 지키냐? 크레세리아 체크. 라우드본! 어때? 섀도볼 맛있겠지? 달콤함이 전달되지? 이것도 아머드 뮤츠랑 <laughs> 크레세리아인가 보다. 이유가 없잖아, 이유가. 엥? 찌리베리? 오케이, 오케이. 기습 찌리베리 체크. 요거는 쉴드 하나 주고 한 대만 더 치고 갈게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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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오케이. 지금 rank up 하기 전에 한 번이라도 쉴드를 더 쓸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스피드스타 발사. Good. 이제 혼나야지. 어? 지리베리야, 혼 한 번 나야지! 그림자 킹드라의 역린. 쉴드 주고 끝내버리겠습니다. Rank up이 능사가 아니다. 감사합니다. 끝. 이게 역린의 맛인가? 달다.